자, 이것도 그 구 비행기 격납고입니다. 여기도 보면은 저 상남면에서 보아온 것하고는 비슷하지만 조금 다릅니다. 여기는 뒷모습이 요거는 이렇게 확연하게 이렇게 둥그름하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는 저 아주 들판에 큰 곳에 이렇게 아주 큰 넓은 들판에 이렇게 지금 이렇게 비행기 격납고가 이렇게 있습니다. 상남면에 있는 그 한 기하고 요것도 한 기하고 이렇게 두 기가 이렇게 현재 남아있는 그 같습니다. 아, 여기는 그 시골이다 보니까 여기는 격납고를 갖다가 이렇게 개조를 해가지고 마을 사람들 개조를 해서 여기는 닭장으로 사용한 모양이네. 닭장. 아, 여기는 완전히 여기는 보면 개조를 되겠네, 개조가. 여기는 자, 이게 하늘을 보면 이렇게 똑같이 그 아까 전에 상남면에 있는 그 격납고랑 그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안에 보면 요 블록으로서 이렇게 쌓아가지고 나름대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그 집처럼 이렇게 하려고 한 흔적은 있네요. 블록을 쌓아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부엌을 쓴 것 같아요. 하고 여기는 보면 또 나름대로 그 방처럼 하려고 한 것 같네요. 여기는. 그렇죠? 방 한 칸을 이렇게 지금은 뭐 사용을 안 합니다만은 그래도 일단 사람이 이렇게 개조를 해서 살았던 흔적은 이렇게 조금 남아 있습니다. 이렇게 블럭으로서 이렇게 칸을 만들어서 이렇게 사용한 흔적은 있네요. 자, 여기도 보면은 보이시지요? 이렇게 나무 판자를 대 가지고 나름대로 이렇게 뭐 집처럼 이렇게 사용을 한 것 같습니다만은, 이샤, 아, 여기서 이렇게 여기 보면은 흙담을 싸가지고 집처럼 이렇게 사용한 흔적은 여실히 보여집니다. 아, 자, 저기가 그 격납고 그 모습인데, 여기가 지금 가재도구도 있네요, 사실은. 자, 여기는 보면은 그 천장을 보게 되면은 내가 그 상남면에 있는 그 격납고랑 뭐 비슷하지만은 천장이 이렇게 흙을 좀 덧대서 발라놨네요. 사람이 흔적이 가니까 조금은 달라진 것 같습니다. 블록으로서 이렇게 앞에 저 문을 만들어 놨고요. 가재도구도 이렇게 쓴 흔적이 있고요. 여기는 보면 사람이 좀 약간 이렇게 살았다가 지금은 살지는 않습니다만은 이렇게 사람이 살았던 흔적이 이렇게 여실히 남아있는 그런 곳입니다. 하하. 구 비행기 격납고가 이렇게 이곳은 사람이 살았던 흔적으로서 약간 변형이 됐지만은 그래도 아직까지 그 운행은 남아 있습니다.
아이고. 자, 이렇게 구 비행기 격납고가 이렇게 지금은 이곳에는 조금 변형이 돼 가지고 모양이 이렇습니다. 저쪽에 상남면에 있는 그 격납고랑은 조금 이렇게 모양새가 다르긴 합니다만은 그래도 지금 아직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아픈 역사의 현장이고요. 자, 이건 어쩌다가 이렇게 블록으로서 이렇게 사람 사는 흔적이 이렇게 남아 있는지. 자, 이렇게 형태는 상남면에 있는 그 격납고랑 다를 바가 없습니다. 똑같습니다. 보면은 천장 모습도 그렇고 다 이렇게. 자, 이렇게 격납고 입구에 두께가 이렇게 아까 전에 상남면하고는 거의 뭐 흡사합니다. 크기는 비슷하게 이렇게 지었으리라 추정됩니다. 자, 잘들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자, 좋은 날 되시고 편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지금 비행기 격납고 위에서 바라보는 자, 모습입니다.